밤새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JTV 아침 뉴스입니다. 오늘도 찜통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순창, 전주, 정읍, 익산, 임실, 완주 등 여섯 개 시군에는 폭염경보가, 나머지 시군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삼십삼 도에서 삼십오 도로 어제만큼 덥겠습니다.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 대기의 불안정으로 곳에 따라 오에서 칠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낮의 열기가 밤에도 이어지면서 밤사이 많은 지역에 열대야가 예상됩니다. 내일과 모레도 소나기가 예상되는 가운데 비의 영향으로 폭염이 조금 주춤하면서 평년 이맘때 여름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이처럼 폭염이 이어지고 있지만 일부 버스터미널에서는 냉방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이용객들이 찜통 더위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터미널 사업자들은 일찌감치 정부 예산을 배정받았지만 운영비가 부담된다며 냉방기 설치를 미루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지만 자치단체들은 예산이 어떻게 사용됐는지 현장 한번 둘러보지 않았습니다. 나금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루 육백 명이 이용하는 진안 버스 공용 터미널. 에어컨 한 대 없이 돌아가는 대기실의 온도는 무려 삼십육 도가 넘습니다. 이용객들은 연신 부채질을 하고 얼음을 만져보기도 합니다. 그래도 선풍기만으로 더위를 이기기엔 역부족입니다.
엄청 더워요. 얼굴 봐. 익었지 얼굴이. 예. 얼굴이 이거 숨 막혀 막.
제가요 충청도도 가보고 이 여름에 사방에 많이 돌아다녀 봤어요. 그런데 에어컨 없는 데가 없어요.
장수 시외버스 터미널도 비슷합니다. 주민들은 선풍기 석 대에 의지해 간신히 땀을 식힙니다.
에어컨이 없어서 여름에 덥긴 덥기는 해도 어떡하겠어. 에어컨이 그런 건 참아야지.
이 같은 불편을 줄이고자 전라북도와 열한 개 시군은 올해 초 이십 개 터미널의 냉방기 설치비로 일억 이천여만 원을 배정했습니다. 하지만 장수와 진안, 정읍과 고창, 남원 등 다섯 개 시군, 여섯 개 터미널은 여전히 바뀐 게 없습니다. 터미널 사업자 측이 유지비용 부담 등을 이유로 설치를 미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나 여름에는 내가 자기 하나 잘 된다고 나 솔직히 이해해요, 내가. 나 이거 이백만 원 안 나와요.
더위가 오기 전에 설치를 독려해야 할 시군도 손을 놓고 있다는 비판을 면키 어려워 보입니다.
터미널에 지금 설치가 십오 일에 시작된다고 하시거든요. 에어컨 설치. 그게 기사님들이 에어컨 설치 업무가 밀려 있어가지고 늦춰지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업자와 행정당국의 늑장에 터미널 이용객들이 찜통더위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나금동입니다.
다음 달 십육 일부터는 김제역에서도 호남선 케이티엑스를 탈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주말에는 전라선 케이티엑스가 증편됩니다. 다음 달부터 바뀌는 내용을 김철 기자가 전합니다.
국토교통부가 다음 달 십육 일부터 호남선 케이티엑스 김제역 정차를 승인했습니다. 올해 초 케이티엑스 혁신역 신설이 경제성 부족으로 무산되자 김종회 의원과 김제시는 김제역 정차를 대안으로 내세웠고 이를 국토부가 받아들인 결과입니다. 김제역 정차는 상행은 오전 일곱 시와 오후 여섯 시 십이 분, 하행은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과 오후 일곱 시 이십 분 등 각각 두 차례로 하루에 모두 네 번입니다. 이로써 이천십오 년 사월 호남선 케이티엑스 개통 이후 사 년 만에 김제에서 케이티엑스를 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조금 더 증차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백 명 정도 그 주차 라인을 치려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서 김제 오면 주차 공간이 없어서 주차 못 오는 일은 없도록.
구월 이십일부터는 전라선 케이티엑스가 금요일과 토요일, 일요일에 하루 네 차례씩 증편됩니다. 이번 증편으로 금토 일요일에 남원과 전주, 익산에서 서울을 오가는 전라선 케이티엑스 이용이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전라선 케이티엑스의 일평균 이용객은 이천십육 년 만 육백이십육 명에서 올해 만 칠천구백십구 명으로 삼 년 만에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큰 폭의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까지는 하루에 열 번 올라가고 내, 열 번 내려왔어요. 근데 너무 불편했잖아요. 이제 이게 구월부터는 이제 열일곱 번 올라가고 열일곱 번 내려오니까 다소 좀 숨통은 트였지만 그러나 여전히 강남으로 가는 에스알티 투입이 아직 안 이루어지고 있어서 이게 다음 과제입니다.
한편 국토교통부가 김제역의 케이티엑스 정차를 승인함에 따라 그동안 일부 전북 도민들이 요구했던 케이티엑스 혁신역 신설은 사실상 물 건너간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김철우입니다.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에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국민연금공단이 투자한 기업 가운데는 이른바 일본 전범 기업이 다수 포함돼 있습니다. 연금공단이 투자 기업 목록에서 전범 기업을 제외할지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권대성 기자입니다.
국민연금은 지난해 육백구십여 일본 기업 주식에 칠조 사천억 원가량을 투자했습니다. 이 가운데는 도요타와 닛산 등 칠십오 개 전범 기업이 포함돼 있습니다. 주식 평가액은 일조 이천삼백억 원가량입니다. 특히 강제징용 배상을 거부하고 있는 미쓰비시 중공업에도 이백이십팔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몇 해 전부터 국정감사에서는 국민연금의 전범기업 투자가 적절하냐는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논란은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에 더욱 커지는 양상입니다. 전범기업 투자를 법으로 금지하자는 법안까지 발의됐습니다.
국민연금이 일본 전범 기업을 비롯한 그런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기업들에 투자를 계속하고 있어서 이건 법적으로 좀 제한을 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법안이 국회를 통과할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신중하던 국민연금도 입장이 바뀌는 모양새입니다. 김성주 이사장은 책임 투자의 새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있는데 전범기업을 투자 대상에서 제외할지 여부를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범기업의 투자 관련 내용은 아직 확정된 바는 없지만 향후 논의될 여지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위원회는 다음 달에 책임투자 활성화 방안을 의결할 예정으로 전범기업 투자 문제가 포함될지 주목됩니다. 제이티비 뉴스 권대성입니다.
비상정지로 가동이 중단됐던 한빛원전 일 호기가 빠르면 이달 안에 재가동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가 원자로 제어실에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조건으로 재가동을 허용했기 때문인데요. 전라북도는 심각한 우려가 있다면서도 일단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하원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오월 한빛원전 일 호기 시험 과정에서 원자로의 열 출력이 제한치를 십삼 퍼센트나 초과했습니다. 하지만 한수원은 이런 사실을 숨기고 원자로를 열두 시간이나 더 가동했습니다. 심지어 면허가 없는 사람이 제어봉을 조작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 사건을 조사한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주 제어실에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조건으로 한빛원전 일 호기 재가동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가장 큰 것은 제 인적 실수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방지 대책을 좀 내놓은 겁니다.
설비엔 문제가 없으니 운영자의 잘못만 바로잡으면 된다는 건데 빠르면 이달 안에 재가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전라북도와 도의회 한빛원전 대책 특별위원회도 우려를 표하면서도 원안위의 결정을 수용했습니다. 다만 또 다른 사고가 발생할 경우 일 호기 가동을 영구 정지하고 원전 사고에 대한 신속한 전파 시스템 마련, 방재 예산 지원, 완벽한 안전체계 구축을 요구했습니다.
방재 인프라 구축을 위한 방재 예산을 충분히 지원하여 도민의 안전을 확보하라.
하지만 전라북도와 도의회가 인근 주민들의 의견을 제대로 수렴하지 않고 사실상 면죄부를 준 게 아니냐는 지적도 나옵니다.
지역민들에게 이것에 대한 실상과 실태를 충분하게 밝히고 그리고 이런저런 안전한 것들이 담보된다는 전제하에서 주민들이 또한 동의한다는 전제하에서 그런 발표를 해도 늦지 않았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자칫 원전이 폭발할 수도 있었던 이번 사건에 대해 원안위가 허술한 재발 방지 대책을 내놓고 전라북도 역시 너무 쉽게 이를 받아들인 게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하원호입니다.
장수군이 본격적인 수확철을 맞은 옥수수 농가를 지원하기 위해서 전담 인력을 확보하고 수확 작업을 대행합니다. 지난 마이산 고추시장이 어제부터 열렸습니다. 김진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농기계가 옥수수 수확에 나섰습니다. 가축 사료로 사용되는 수수대는 비닐 포장지가 씌워집니다. 작업 시간이 크게 줄다 보니 일손이 부족한 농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장수군 농기계 사업단은 오는 시월까지 농가 신청을 받아 지원할 예정입니다.
농작업 대행 서비스를 통해 축산 농가의 사료 구입비 부담과 농가 일손 부족 해결까지 일거양득의 효과를 볼 것으로 생각합니다.
일교차가 큰 기후의 영향으로 빛깔과 향기가 뛰어난 진안 고추가 소비자를 기다립니다. 진안군은 오늘부터 시월까지 사일과 구일에 열리는 진안 장날에 맞춰 진안 홍삼 한방센터 주차장에서 고추 시장을 엽니다.
타 지역의 고추가 진안산으로 둔갑하지 않도록 생산자 실명제와 고추 포장재 관리에 철저를 기하겠습니다.
임실군 청소년 수련원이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이 주최한 청소년 수련 활동 인증제 개방형 프로그램 개발 부분에 선정됐습니다. 임실군 청소년 수련원은 이번 선정으로 모두 마흔여덟 종의 청소년 관련 인증 프로그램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열네 번째를 맞는 순창 장류축제가 오는 시월 십팔일부터 사흘 동안 순창 고추장 민속마을에서 열립니다. 순창군은 떡볶이 쇼와 향토 음식 장터 등 다양한 먹거리와 체험 행사를 준비해 관광객을 끌어들일 계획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김진영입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이 친일 작곡가가 만든 스물다섯 개 학교의 교과 가운데 올해 안에 열 개 학교의 교과를 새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대상 학교는 초등학교가 세 곳, 중학교 세 곳, 고등학교 네 곳으로 시월까지 새로운 교과를 선보입니다. 전북교육청은 나머지 열다섯 개 학교의 교과도 내년에 교과를 교체한다는 계획입니다. 대기업의 기술과 경험을 중소기업과 공유하는 상생형 스마트 공장이 완주의 첫 선을 보였습니다. 삼성전자는 어제 완주의 대륜산업과 업무 협약을 맺고 앞으로 다양한 기술과 경험을 공유해서 중소기업의 발전을 이끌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와 전북지방 중소벤처기업청 그리고 전북 테크노파크는 스마트 공장의 정책 자금을 지원하고 전문 인력을 공급하는 한편 대기업과 중소기업을 융합하는 스마트 공장을 더 늘려나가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산불 예방 시스템 구축 등 산림 분야에 사십오억 원의 추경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산불 전문 진화대 운영 기간이 삼십 일 더 연장되고 완주 산업단지 주변에 미세먼지를 저감하기 위한 숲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전라북도는 이번에 반영된 추경 예산을 올 연말까지 모두 집행할 계획입니다. 전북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과 노동인권 실현을 위한 노무사 모임은 어제 성명서를 내고 민주노총 조합원들을 경찰에 고발한 고용노동부 전주지청은 노조 혐오 행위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삼월 민주노총 조합원 삼십여 명이 케이티 상용직 노동자들의 업무 환경 개선을 요구하며 벌인 단체 행동을 고용노동부가 불법으로 보고 최근 경찰에 고발한 일은 노조에 대한 왜곡된 인식을 드러낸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